AI는 여러 단계로 발전해왔어요. 머신러닝에서 시작해 딥러닝을 거쳐 생성형 AI까지 발전했죠. 챗GPT 같은 생성형 AI는 LLM과 Generative AI 사이에서 탄생했다네요. 이제 AI가 어떻게 배우는지 3분 안에서 알아볼까요? 머신러닝이란 컴퓨터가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 학습하는 기술이에요. 먼저 학습 데이터를 이용해 모델을 훈련시켜요.
이렇게 훈련된 모델은 새로운 데이터를 이해할 준비가 돼요.
새로운 데이터를 넣으면 모델이 결과를 예측해줘요. 머신러닝에는 두 가지 주요한 학습 방식이 있어요. 지도학습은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 학습해요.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에서 패턴을 스스로 찾아요.
정답이 있으면 지도학습, 없으면 비지도학습이에요.
딥러닝은 인공신경망을 이용해 학습하는 머신러닝의 한 종류예요. 사람의 뇌처럼 여러 층의 뉴런이 연결되어 데이터를 처리해요.
데이터가 여러 층을 통과하면서 특징을 스스로 찾아요.
이렇게 딥러닝은 스스로 학습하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신경망은 여러 층의 뉴런으로 구성돼요. 궁극은 고를 셉니다. 층이 많을수록 더 복잡한 패턴을 학습할 수 있어요. 데이터가 각 층을 지나면서 점점 더 높은 수준의 특징을 배워요. 그래서 딥러닝은 말 그대로 깊은 학습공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생성형 AI는 학습한 패턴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요.
인간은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AI는 데이터를 학습한 패턴으로 이해해요.
AI는 학습된 지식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내요.
생성형 AI는 단순히 예측하는 게 아니라 창조하는 AI예요.
생성형 AI는 입력된 텍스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형태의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요.
텍스트 생성 AI는 문장을 이해하고 새로운 글이나 답변을 만들어내요.
이미지 생성 AI가 단어를 그림으로 바꿔요. 상상한 대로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영상까지. 영상 생성 AI는 움직이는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AI가 게임이나 VR에 쓸 수 있는 3D 모델도 만들어요. 이메일 보내줘. 표 정리해줘. AI가 지시를 이해하고 직접 작업을 수행해요.
이처럼 생성형 AI는 텍스트를 창의적인 결과물로 바꾸는 기술이에요.
LLM은 Large Language Model, 다시 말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이에요.
LLM은 엄청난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해요.
훈련된 LLM은 특정 목적에 맞게 미세하게 조정돼요.
이렇게 완성된 LLM은 질문에 답하고 글을 쓰고 코드를 짜요. 먼저 LLM은 방대한 텍스트 데이터로 기본 언어 능력을 배워요. 그 다음 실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LLM이 특별한 훈련을 받아요. Pre-trained는 언어를 배우는 단계, Fine-tuned는 특화 훈련 단계예요. 결국 LLM은 학습과 특화 훈련을 거쳐 다양한 산업에 활용돼요.